안녕하세요. 브이아이피 멘즈 살롱 옴므드옴므 대표원장 이용훈 원장입니다. 오늘 벌써 시월 일일 화요일이네요. 오늘은 제가 바디프로필 브이로그를 촬영하고 싶어서 아침에 새벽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유산소 한 시간 정도 하고, 그리고 아침 지금 여덟 시 정도인데 어, 밥을 먹고 나서 이제 바디프로필 준비하는 걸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고 싶어서 오늘 유튜브를 좀 찍게 되었고요. 이제 물은 열두 시간 정도 단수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따가 펌핑하기 전에 물을 좀 먹을 거고요. 미리 좀 밥 먹고 나서 그리고 셀프로 헤어, 메이크업 하는 과정까지 한번 영상으로 남긴 다음에 바디프로필 촬영하는 모습들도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찍어서 이제 영화 필름처럼 만드는 그런 motivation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바디 프로필을 오 년째 찍고 있지만 이런 영상은 좀 처음이어서 많은 기대가 좀 되고요. 제가 이번 주 토요일 날 시월 오일 나바코리아 노비스 파이널 스포츠 모델 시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일 년 동안 준비한 대회니까 한번 여러분들께 재밌는 과정들도 보여드리면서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합 준비하면서 계속해서 식단만 하고 술은 당연히 먹지 않고 그리고 보디빌딩에 많은 집중을 하다 보니까 지금 연초 담배도 끊고 있어서 전자담배 이 포음만 지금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운동을 하고 보디빌딩을 하려면은 심폐지구력이랑 폐활량이 굉장히 좋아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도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서 이제 몸을 만들다 보니까 계속해서 생활 습관이 개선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정보들도 제가 조금 조금씩 기록을 할 테니까 제가 일단은 밥을 먹고 나서 메이크업도 좀 하고 그리고 머리도 하고 나서 한번 촬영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흰밥 이백 그램에 그리고 계란 흰자 열 개인데 시즈닝까지 이제 뿌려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오늘 바디프로필 촬영이니까 어제 제가 저녁을 굉장히 조금 먹고 웨이트 유산소 하고 자니까 너무 배고팠는데 아침에 먹으니까 유산소 하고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작년 십이월에 마지막으로 치킨을 먹었는데 거의 일 년 만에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제가 치킨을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대회 끝나고 나서 어떤 치킨 맛이 날지 그것이 가장 저는 궁금하고, 그리고 대회 끝나고 나서 저는 지금보다 훨씬 더 몸이 더 좋아져야 되고, 그리고 내년에도 나바코리아 스포츠 모델 시합 나가야 되기 때문에 대회 끝나고 나서도 식단을 계속 유지를 해야 돼요. 남들보다 훨씬 더 늦게 시작을 했고, 몸이 그렇게 나바코리아 노비스 파이널 그 스포츠 모델 중에서도 제가 사이즈가 제일 작을 거예요. 지금은 이제 나이도 어느 정도 찼고 서른 살이고 하기 때문에 앞을 보고 식단을 좀 지키면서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노력 안으로 좀 유지를 하고 자기 관리를 해볼 생각입니다. 밥을 맛있게 다 먹었고요. 메이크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수분크림인데 저는 보통 크림만 바르는 편이에요. 너무 건조해서 피부가 그냥 대충 바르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제가 비비크림은 거의 바르지 않고 가끔씩 촬영이 있거나 그리고 인스타 릴스를 할 때만 이제 파운데이션 팩트를 쓰는데, 요거는 바비 브라운 제품이고요. 저는 이제 요거를 가끔씩만 씁니다. 평소에는 선크림으로만 커버를 하고 다니고, 화장을 너무 자주 하게 되면은 피부가 저는 안 좋아지더라고요. 요것도 그냥 가볍게, 너무 티가 나면 안 돼요. 이 남자 메이크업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before after가 너무 달라버리면은 약간 어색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살짝만, 이런 화장 같은 거에 너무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하게 되면은 원래 내 모습과 좀 다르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원래 있는 내 모습에서 그냥 조금 멋있어진다, 조금 깔끔해진다, 그냥 그 정도만. 팔십 퍼센트 끝났습니다. 이제 입술이 트면 안 돼요. 입술이 트면 안 돼서 요거 이제 바세린 같은 건데 요거를 발라주고, 이거 핑크색 틴트인데 요걸 살짝 아주 약간 아래, 아래만 하고 하면 끝입니다. 보통 이렇게 얇게 바르면은 한 시간이면 거의 다 자연스럽게 지워지거든요. 이제 자연스러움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두운 색상을 바르신 다음에 이제 얇게 펴발라 주시고, 그 다음에 좀 오랜 지속력을 원한다, 그럼 메이크업 픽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드라이는 제가 집에서 하고 왔기 때문에 제품만 발라서 한번 바로 내추럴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굴이 좀 많이 좀 긴 편입니다. 일단은 막 발라요. 이렇게 바른 다음에 얼굴형이 기신 분들은 위에를 눌러주지 않으면 이쁘게 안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편의점에서도 파는 제품이에요. 갸스비 젤인데 구천 원 정도에 살 수 있습니다. 한 백 원 동전 크기만큼 한 다음에 물이랑 섞어서, 요거는 이제 앞에는 적게 바르고 뒤에랑 위에 털면서 여기 가르마 타주고 앞에 이렇게 좀 잡아주면서 볼륨을 살려주고요. 그 다음에 약간 이런 식으로 떨어뜨리면 됩니다.
벌써 다 끝났습니다. 그 메이크업이랑 머리 하는데 십 분 컷으로 보통 시간을 잡아가지고 하고, 이제 헤어랑 메이크업 다 하고 나서 한번 바디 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수를 한 열두 시간 정도 했더니 그래도 몸이, 몸이 많이 드라이 해졌고요. 촬영을 이쁘게 잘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 년 동안 일반식을 거의 먹지 않고 계속 닭가슴살, 소고기, 계란, 생선 네 가지 위주로 매일매일 먹었거든요. 월화수목, 금, 토, 일 싹 다. 그래서 몸이 좀 많이 좋아진 것 같고, 그리고 선수 레슨도 계속 꾸준하게 받으면서 운동하니까 그래도 작년보다는 많이 좋아지지 않았나. 지금 제 몸 상태가 나바코리아 노비스 파이널, 나바코리아 노비스 파이널 이제 스포츠 모델 시합을 나가기에는 좀 많이 부족합니다. 사실 이 정도 몸이면. 근데 일단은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거죠. 도전해보고 뭐 실패하면 재도전하면 되는 거고, 간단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장을 한 것 같아서 기쁘고요. 스튜디오에 이제 미리 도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